출입국에서 컷된다는 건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 제가 뭐 범죄자 출신도 아닌데 제가 무슨 입국을 못한다는 건가요? 일단 우리는 의기양양을 멋지게 칠 거고 이번 판에 주사위 어그로까지 돌아갑니다. 일단은 난 프레, 생존자 입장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 아, 내 킬러 이거 또 어, 아, 프레디 나왔다. 이렇게 온단 말이야. 이렇게 오, 왔다 갔다 해요. 왔다, 다시 왔다, 다시 왔다. 아니야? 잘하는 놈 같은데 이놈? 이놈 잘하는 놈 같은데? 이속 증가의 돈이 무조건 필수인 것 같긴 함. 야, 벌써 환생을 덕지덕지 했네 쟤네. <laughs> 벌써 오환생을 했네. 야, 근데 어, 지금 몸, 몸 빨간색 된 거 봄? 벌써 시뻘개져가지고? 벌써 시뻘개져가지고 말이야? 그게 맞습니까? 아직 조금 약하긴 하네. 조금 약해, 조금. <laughs> 좀 귀엽네. 안녕히 계세요. 넘으신다? 사 점 사 주제. 아우치! 이거 한 대 맞으면 조심해야 된다. 지금 바로 뒤에 오거든요? 안녕하세요. 의기양양갓? 클래스 있는 게 느껴지죠, 여러분들? 나는 프레디 상대법 알아버렸다고. 어? 귀엽잖아. 도끼 찍고 와. 너 사 점 사잖아, 지금. 야, 안 맞아요, 도끼가 이게. 아, 맞네요. 죄송합니다. 아, 이 정도까지 맞는구나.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은 그 이 정도까지 안 맞을 거라 생각했는데, 오케이, 나도 아직 잘 모르니까 가, 그 거리를. 나는 방금 프레디 하면서 깨달았다고. 이 친구 약점을 낱낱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의기양양 해줬잖아. 일단 의기양양 미션은 성공을 했습니다, 드디어. 여러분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우리는. 일단 보도원까지 올릴 거고, 그 다음에 주사기 어그로까지 갑니다. 이 발밖에 안 돌아갔어? 아, 뭐 사 발은 돌아갈 줄 알았는데. 좀 약했다, 얘들아. 그렇지, 그렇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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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야? 오케이, 시작합니다!
제가 도끼를 제거. 아니, 익명여자님이 이거를. 소중한 오천시 주원 아직 끝이 아닙니다. 제가 꼭 멋있게 끝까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거봐, 애들은 오래 못 버텨. 나 정도 되니까 버티는 거지. 다시 한번 소중한 후원 감사드리면서 우리는 주사기 어그로만 각을 봅니다. 이제는. 아, 꽂혀있으니까 진짜 도끼 같다? 그치. 이해, 저도 이해됩니다. 아, 주식님 그거 미션 보여드려야 되는데 우리. 아오지인가요? 텔 타고 여기로 올 것 같은데 왠지? 오면 주사기 보여드리지. 간불이 너무 잘 돼가지고 좀 무섭긴 하다 근데. 니아 어그로네요. 저걸 잘 보고 있어야겠다. 저 창을. 오, 맞았어. 도끼 잘 쓰네. 잘 구했어요 근데 킬러 생존자가. 죽을 확률 높음. 오, 잘 내렸다. 부쉈다. 올라오겠지 뭐. 이것을? 공포 범위는 적당한 것 같은데 얘가 간불이 너무 많이 많이 돼서 좀 무섭긴 해요. 갑툭튀가 많긴 함. 원작 고증이라고 하면 고증이라 할 수 있겠네요. 갑툭튀를 많이 해. 위히! 오! 아우, 좀 늦었다. 코 간지러워. 이게 은근 빡세거든. 이게 은근 빡세요. 아, 주사기 미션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너도 좀 어그로 좀 끌어보고 싶지? 은근 키가 크단 말이지. 이걸 걸러? 잘해놓고? 도끼 던지면 간불되는 게 빡센 듯? 아, 추격 부금이요? 추격 부금은 괜찮은 듯. 이 정도면 성공했겠는데. 이제 이걸로 씨씨티비 볼 수 있다? 킬러 감지하는 거 보여드릴게 내가. 아, 죄송합니다. 킬러 감지하는 걸 제가 저쪽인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걸 전체 애들, 애들 다 볼 수 있어. 아, 아, 아. <laughs> 아, 보고 있다 잡히면 이렇게 됩니다. 아, 이게 나도 애, 애들 안 보긴 하다 보여드리려고 한번. 아, 죽겠네. 아니, 그 애들 이게 전체 오라가 다 보이고 애들한테 애들한테 도움이 되는. 아, 예, 잠깐 실수가 조금. 관음 함부로 하지 마세요. 좀 킬러 빡세니까. 얘들아, 센발 돌려. 센발 센발 다 돌아가서 내가. 아우, 죽겠네. 괜히 이거 허접 같은 행동 해가지고. 야, 야, 구해줘. 구해줘, 구해줘. 구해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주사기 어그로만 치면 되겠네 이제, 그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사운드가 좀 이상한 데서 난다 방금. 야, 돌려, 돌려, 돌려. 뭘 거불래. 돌려 그냥. 이거 돌리면 되잖아 이거. 쫄지마, 쫄지마. 소리가 좀 딴 데서 나는 거 같지 않음? 그치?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지? 돌려? 무리하는 거 아니? 오겠지? 이게 잘 안 맞거든요. 출구 어딥니까? 여기 뒤에도 있네. 여기 열보고 가면 되겠네. 여기 열고 올게 내가 얘들아. 내가 여기 열게, 여기 열게. 아무튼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건 제이큰 살려줄게 내가. 이게 주사기 미션 성공인가요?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아까 썼어야 되는데 그치? 일단 프레디 생존자 시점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친구 상대하는 느낌을 좀 알겠어 나는. 방금 킬러를 바, 방금 하다 와가지고 소리가 나도 좀 이상하게 들리는 것 같아 지금. 그쵸? 켜버린 것! 도끼 박힌 거 봐. 야, 거기로 가면 좀 위험하지 않냐? 뭐야 이거 잼든이야? 아, 왜 안 나가지? 잠깐만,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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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는? 아니 이걸 잼든을 든다고요? 아니 잠시만요?
아니 이걸 잼등을 드는 건 뭔 깡이지? 우리가 이렇게 구하러 가면 어쩔 건데 너가. 좀 있다고 하는 게 낫지 지금? 야야야야, 제이크 막아, 제이크 막아, 제이크 막아. 야, 넌 구해, 넌 구해야지. 자, 막아. 그렇지. 넌 기어가면 살지 이제. 넌 나랑 같이 살려야지 니야. 내가 맞아주고. 오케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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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거 안 돼, 안 돼. 피해주고. 이게 맞추기가 힘들어 생각보다. 쟤만 살리면 돼 내가. 올탈 갑니다. 니야 내가 있잖아, 걱정하지 말라고. 소리가 이상한 데서 나지 않나? 계속 이거 사운드가 왜 이래 이거. 이거 못 걸어요 어차피. 그렇지. 미안, 미안합니다. 니야 어디 갔어? 니야 따라오면 되잖아. 딴 출구로 갔나요? 아니 이거 어떻게 된... 야, 나 제이크는 됐고 우리가 최적의 판단을 한 것 같은데. 그네 연습으로 갑니다. 이번 판 대하 바로 마치고 나가기 제가 직접 보여드립니다. 가자. 힐러 누굽니까? 너 한번 또, 또 애니메트로닉스네? 아, 애니매트로닉스 쉽잖아 여러분들. 얘가 좋은 게 여러분들 이게 있으면 그냥 발전기가 눈앞에 있는 거야. 이게 발전기 눈앞에 있잖아요. 너무 쉬운 그거다 이게. 그래서 마블에 드는 이게 반속이에요. 보이십니까 반속? 너 사 점 사잖아. 어? 사 점 육 같았어 방금은. 가벼운 거 보이시는 분. 쉽네. 도끼 들고 있네. 어어어어 잠시만요. 아, 좀 빠르긴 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파워 완료, 파워 완료. 어떤 느낌인지는 알았어. 오케이. 그렇게 빡빡한 스타일은 아니야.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도끼를 맞아가지고 바보처럼.
네 시의 기적 림스님 아니십니까?
네시의 기적 림스님 아니십니까?
<laughs> 오땅님 잘 오셨습니다. 오땅님 그거예요. 오땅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대안을 발성화, 활성화시키기 위함이었죠. 걔 너 원감 치려고 올 거 알았어 이미. 이미 알았다고 너. 사장님, 사장님께 감사 말씀 드리고 합니다. 안 맞아 이거. 그게 맞겠습니까? 내리면 죽어요 이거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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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 그렇게 잘 터널링을 해? 원감 치려고 터널 할 거예요 이거. 아까 원감을 안 쳤거든. 아 이거 근데 알잖아. 여기서 나 노리면 게임 끝난다. 여기 킬러가 보니까 저게 잘하는 스타일은 아니네. 적당한 보급형 느낌? 빨리 해 그냥 해. 오케이 가. 보급형 느낌밖에 안 없어. 나한테 오면 진짜 게임 끝나 여러분들. 아예 이 친구 나한테 오질 못해요 이제부터는. 그냥 그냥 바로만 맞고 대화 맞고 보여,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아꼈잖아 대화를. 그렇지 오따님. 미션을 항상 성공한 남자 림스라고 불러주십시오. 전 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항상 지지 않는 남자 림스. 안전하게 여기 있자 그냥. 여기 돌릴까 그냥? 차스가 오래 걸긴 해. 문 찾으면 그냥 앞에 발전기가 있는 거예요. 역으로. 이렇게 문 앞에 있잖아 그냥. 매기 역으로 중이고요. 데바데 이벤트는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문 번호 그냥 그, 그냥 그거예요. 저기로 나중에 나올 수 있게. 살인마가 번호 보고 좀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정도? 딱히 뭐 그건 없는 것 같아요. 번호의 특이성은. 이번 주는 휴식주라고 하시네요. 이벤트가 이제 곧 구 주년 이벤트가 떠, 떠오를 거예요. 이제 곧. 어, 사픽이 이거 뭔가 하는데? 어, 한 대 맞았어요. 사픽이 도끼를. 금고가 뭐죠? 무슨, 무슨 금고? 그 금고가 뭔가요, 사장님? 제가 진짜 몰라가지고. 여기로 오나? 아, 여기, 여기 문이에요, 문. 요걸로 텔포트 할 수 있는 문. 문입니다, 문. 저기로 텔포트 할 수 있답니다. 킬러가 땡, 그 에일리언 제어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기로 텔을 타서 로밍을 댕길 수가 있어요, 킬러가.
구 주년, 구 주년. 벌써 데바데 구 주년이라니. 이거는 매그 구구 힐일 듯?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구 주년이야, 구 주년. 야, 킬러 킬 스피드가 점점 빨라진다잉? 그죠? 킬러 킬 스피드가 자꾸 빨라져. 슬슬 올 때가 됐기 때문에 잠깐 빼놓겠습니다. 야사! 야사 쉣! 너 오면 끝난다 게임. 너를 걱정해서 말해주는 거야 내가. 안 맞잖아. 안 맞잖아. 여러분들 클래스 보이심? 아예 맞질 않아. 이게 상대법이에요. 귀엽잖아 이 친구 하는 게. 맞아 아니야. 이 친구 하는 게 귀엽잖아 딱 봐도. 이 친구 하는 게 딱 봐도 귀여우신 분. 도끼 딱 안 맞아주고. 이런 게 동선이에요 여러분들. 예리한 동선. 안 내려가고요. 에이, 라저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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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게임 끝내야겠구만 이거. 아, 맞아줄게요. 대화 있어야 되니까. 내가 큰 집에서 작살 내줄게 내가 너. 너 약간 그거 해야겠다. 너 정신 좀 차려야겠다. 그지? 너 정신 좀 차려야겠다 큰 집에서. 맞아 아니야? 사 점 사야 그냥. 안녕히 계세요. 너 정신 좀 차려야겠어. 안녕히 계세요. 뒤로 올 듯? 뻔하지 뭐. 너 손을 좀 봐야겠다. 이러면 또 큰 집 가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캐리가? 애니매트로닉스 상대법이 이미 정확히 딱 정치하게 돼 있잖아요 저는. 그렇지. 여기 안 깨고 온 거 대갈 치러야겠죠? 안 맞아요 이거. 뜨다! 캐리! 오버컷!
애니매트릭 상대 어렵지 않잖아 여러분들. 도끼를 못 맞추면 끝이라고. 커버해 얘들아. 당연히 안 맞죠. 넘쳤어. 뒤로 빼. 아. <laughs> 아, 이 마네킹 여기 왜 있는 건데? 여기 마네킹 여기 왜 있는 거냐고. 이런 마네킹이 저기 왜 있는, 저기 마네킹 없으면 탈출이었다고. 내가 얘들아 나가라. 아, 이거 조금 조금 멋있었는데. 아, 네, 나, 아, 다이님 어그로 보였잖아 지금. 솔직히 제 캐리입니다 이거. 내가 캐리 만들어줬잖아. 인정? 사연님 멋있었잖아.